자, 잘 끓고 있네요. 오, 양이 너무 많나? 자, 받으세요.
순대전골엔 소주지.
그렇지. Thank you. 야, 맛있겠다. 국물 한번 먹어볼까? 아우. 그냥 바로 소주네, 소주.
그래.
밥이랑 바꿔야 되겠다, 이거.
당면은 조금 이따 건져 먹어. 그치?
자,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네.
와.
아우, 국물 좋네.
음.
아, 바로 소주를 그냥 부르는구나. 소주야, 이리 오렴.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네.
어우. 음.
와, 진짜 맛있다. 와, 역시 들깨가루 많이 들어가야 돼.
그렇지. 들깨 꼭 들어가야지. 당면 먹어봐.
와, 진짜 좋다.
응. Thank you.
진짜 순대 이런 데는 맞지? 그 들깨가루가 꼭 들어가야 돼.
어.
들깨가루 너무 좋아. 우와. <laughs> 좀 더 덜어줄까?
오늘 같은 날씨에 딱이다.
어이구. 이제 겨울이 끝나가는데 따뜻한 거 많이 먹어야지.
음.
많이 먹었네.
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, 근데. <laughs> 우와.
이번에는 들깨가루가 진짠가 봐.
응.
국물이 안 뻑뻑하잖아. <laughs> 저번에는 끓일수록 뻑뻑해져가지고.
가짜 사가지고.
응, 맞아.
<laughs>
더.
음. 음.
응, 됐어.